진짜?
한잔을 해.
어, 주소 찍어 갈게. 어디야?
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끝나고.
헐, 무서워.
아, 반갑습니다. 반갑습니다, 여러분들. 반갑습니다.
아프리카 술고래에서 오셨네. 반갑습니다.
아프리카 뭐라고요?
오셨네. 저랑 술 배틀 뜨다가 기절한 사람 아닙니까?
근데 제가 진짜 한술하는데 오늘 술을 못 먹는 게 너무 아쉽고, 제가 알기로는 족구 형이 여기서 술을 제일 잘 먹지 않을까.
아이 아이 아이.
자, 김민규도 제가 제 사진첩에 저 새끼 뻗어서 쳐 누워 자는 거 있고요. 깨박이 우리 집에서 토하고 쳐 자빠져 있는 거 찍었고요. 다 찍어져 있는데 오직 족구 씨만.
예. 야!
어, 아 진짜 다르시네. 아니 철구, 아니 성태 형이 근데 진짜 잘 마시는데 못 마시는 게 아쉽네 오늘.
아, 내가 진짜 내가 술 존나 잘 먹는데 진짜.
그러니까.
아...
진짜 잘 마시는데.
안녕하세요, 들리나요?
민규 안 나?
아,
아, 죄송합니다. 늦게 끝나갖고.
다 왔네요.
아, 괜찮아요. 엘씨케이 끝나고 하기로 했으니까 괜찮습니다. 민규 씨. 민규 씨는 또 배그를 진짜 진심으로 좋아하시는 분이기 때문에.
그렇죠.
예, 예. 어떤 저기 예나같이 저기 배그를 안 좋아하는데 이렇게 큰 판때기만 딱 들어오는.
배그 저 많이 하거든요, 성태 씨.
저는 진짜, 저는 진짜 진심입니다. 배그에만 쏟은 돈 삼천만 원이 넘어요.
예. 오늘 용, 용돈 총각, 용돈 아저씨, 용돈 영감님 있습니다. 오늘 시원시원하게.
용돈 아저씨 설마 씨 나인.
아, 민규 씨 반가워요. 네. 야무지게 받도록 하겠습니다.
용돈 아저씨.
따스이가 주최한 음주벽 킬내기는 기본적인 킬내기 룰에 음주 룰을 더한 것으로 세 팀이 합심해 백오십 킬을 채우면 게임이 종료되며 올다이를 할 경우 인당 마이너스 사 점을 깎이거나 술을 한 잔씩 마시면 된다. 반대로 치킨을 먹었을 경우엔 다른 팀에게 한 잔씩 먹일 수 있는 권한이 생긴다.
근데 혹시 하다가 마태이 가면 어떻게 되나요, 따스이님?
시작하자마자 팀킬로 죽여놓고 자라고 하더라고요. 낮잠 자게 한 다음에 조금 자면 깨니까.
아니 잠깐만, 족구형 술잔 뭔데? 보자.
아, 나 이거 나 이거.
아니 양주병 그거 한 잔 안 돼! 야.
아니 한 잔, 한 잔이라며.
아니 소주 잔에 한 잔이야. 그거 어떻게 계속 한 잔씩 먹어 그거를.
아, 그, 야야야, 소주잔 가지고.
어, 어, 그거 안 돼, 그거 안 돼.
그러면은 형님 식구 걸고 다 같이 출발을 이제 한 잔 짠 하고 시작할까요, 그거 뭐?
아, 좋습니다.
아, 좋은데 파이팅 있게 먼저.
좋습니다.
식구 걸게요, 형님들.
오늘 아무 사고 없이 벌칙 안 한다는 마인드.
네.
오늘 제대로 야무지게 마무리 지읍시다. 사고 안 나게. 나는 말해!
아, 존나 틀딱하네.
하겠습니다.
어우.
어, 웃어.
아, 이게 소주였으면 얼마나 좋아. 아.
살짝 점수 먹어놓고 좀 놉시다. 어때요?
아, 좋아, 좋아.
인정입니다.
네. 따스라.
네.
인사해 여기 족장님.
안녕하세요. 처음 뵙겠습니다.
네.
아, 아까 인사했잖아, 따스야.
아니, 맞- 맞아요.
반가워요.
반갑습니다.
네.
서희야 왜 이렇게 떨어? 그냥 하던 대로 해, 하던 대로.
따스, 따스라 인사해 우리 춘장님.
안녕하세요, 성태님.
하던 대로 해.
우리 짱짱듀오 짱짱듀오.
가보자. 알았어.
어.
걔는 뭐 내가, 내가 운전하라고?
저희 일단 일 번 건너서 이렇게 노란선 일 번.
어.
야, 따스야, 너 운전 못해?
네. 제가 많이 배그를 못합니다.
아, 오케이, 오케이. 오빠, 오빠가 리드해줄게.
아니 운전 <laughs> 오빠가 리드해줄게 이지랄하네. <laughs> 진짜 도라이.
<laughs> 뭐야?
뭐야 뭐야
뭐야? 아, 야, 사람이 사람 있어, 사람 있어.
어디야?
저기, 저기, 뒤에, 뒤에, 뒤에.
아 컨테이너 컨테이너 컨테이너.
네,
이거 한 마리 같은데?
어.
이거 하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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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자.
하든가 쟁기든가 빨리 찍게 하든가.
컨테이너 컨테이너 사이 사이 사이.
아, 두 명이야, 두 명, 두 명 있다.
아 내가 하자 하자 사이. 내가 내 바로 앞 컨테이너, 내 바로 앞 컨테이너.
아, 나 머리 포탑 좀 포탑 줘봐 우리 팀. 어, 나 저 잡고 잡고 잡고.
개새끼, 엎드려. 이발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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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잡아줘라.
나이스. 성태 오른쪽 성태 오른쪽. Nice nice nice.
하나 이제.
철구 오면 살려 철구 오면 살려 철구 오면 살려. 족장님.
야, 살려, 살려, 살려.
달려가는 중!
나이스 춘장님.
나이스!
아 닥쳤어 불안. 아
나 춘장이는 족송어 족 족장이는 나 살려.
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 내가 할게.
나이스!
야, 뭐야, 끝난 거야?
바사야?
네! 아니, 바사 아닙니다.
아, 오케이.
아니 아니 조커야 기절
아니야, 아니야, 끝났어.
바사 아니에요, 아니에요.
기절 기절킬이야?
네, 기절kill이에요.
어, 나 기적킬이야.
어.
대가리 맞춰, 잠깐만 맞춰. 필, 필. 어, 가, 가.
나이스 짱짱디오.
오, 나이스!
깔끔하잖아!
앞으로 배가 때 양주 한 번 빨고 해.
음? 술을 먹으면 먹을수록 집중력이 더 좋아져요.
짱짱 짱짱디오 나이스.
어, 어, 샷발에 살아, 샷발에 살아.
네, 제대로 보여드릴게요.
아, 근데 뭐야 일 티어 놓은 거 방금?
저 이티어입니다 형님.
근데 야, 저게 블랙워크가 맞아?
네 맞아요 찐이에요 찐 찐.
워크 맞다는데 찐이래. 어, 찐이래.
아, 그래? 아, 그러면 뭐 이제 김재근 마냥 그 전화로 협박 좀 해요. 그거 잘하잖아요.
아이, 뭔 소리야.
아, 잘하, 잘하는 거 있잖아요.
아이, 뭔 소리야. 아, 나 여기 있네. 열어봐, 세야.
네, 가겠습니다.
어.
야.
음, 피구공 야미. 오아야! 아, 오아 터진 것 같은데?
어? 어?
오아야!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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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잘 들리지?
네, 잘 들립니다.
야야야야야야.
어?
야, 오늘만 봐준다는데?
오 진짜로요?
그러니까 그게, 그게, 그게 소통이 돼?
그 사람 내 방 보는 것 같아가지고 오늘만 봐주실 거면 렉 걸어보자니까 렉 걸렸어.
와.
방금. 한 번만 오늘만 봐주세요.
나루토 한 번 더 쳐서 우리도 좀 계속 봐달라 하면 안 돼?
네, 제 거, 제 것도 나루토 한번.
한 번만 오늘만 봐주세요.
아니 사십칠 점이야 벌써. 뭐야 이거?
아니 김민규 치킨 뭐야?
뭐야? 치킨 먹었어?
와, 아칸, 아칸팀 치킨 먹었네 벌써?
아,
와!
저희가 치킨을 먹어서 성태형네를 지목했습니다.
나이스.
아 오케이.
역시 김민교 야무지다. 이?
역시 김민교.
네. 이거 별판 쓰고.
앞에 배차 오른쪽.
쭉 뚫렸어. 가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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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봐.
이베스 이베스. 따세요 따세요 니가 따세요 니가 줘.
아니 한 명.
아 진짜 씨.
아니
아니 따세라.
네.
아니 성태 뛰어가라 뛰어가셔야 됐을 거 아니야.
제가 느립니다. 앞으로 빠딱빠딱 행동할게요.
바로 붙어가지고 뒤에 그냥 백업 해줬어야지. 바로 붙어가지고.
아니 아니야. 따스이는 잘못 없어.
아니 아니 아 죄송합니다.
따스이는 내가 지킨다. 오빠 뒤에만 딱 붙어있어. 오빠가 너 지켜줄게.
아까 너무 많이 터지긴 했다.
아 안되겠다. 기분 너무 좋다. 노래 한 곡 해야겠다.
짬뽕 없나요?
노래 한 곡 해야겠다.
짬뽕 없나요? 누구나 한번 해봐라.
네, 기분 너무 좋아서 노래 한 곡 하도록 하겠습니다.
구상 없다 구상.
나 부산 세 개 줄게. 내가 줄게.
야 앞에 앞에 사람. 솔직히 사람 리드사 리드사 리드사.
여러 갈래 길 중 만약에 길에
야 뭐야 따스이.
나이스.
다 걸어가고 있는 막막한 어둠으로
타 타 타 타 타 타. 닥쳐. 아 타라니까.
야 나요! 나 가려줘! 나 가려달라고! 나 가려달라 말이야.
포기할 순 없는 거야.
나 나 가려봐 나 가려봐. 나 가려봐. 나 삼이야 따스야.
기어 기어 기어가다 보면 안 되겠다. 우리 형님들의 안전한 복귀를 제가 동생으로서 어, 응원하면서 한곡 뽑아도록 하겠습니다.
아 닥쳐.
씨발 새끼야. 똑같은 목소리 한 번 내뱉어봐. 아까 나 여기.
아니야. 뒤에 사 번. 이거 하나만 이거 하나만 하나 하나. 사 번 사 번 삼 번.
알았어 씨.
사 번 사 번 바이 삼 번 바이. 왜 안 와?
아 가잖아.
손 때문에 뒤진다.
아 다 닥쳐. 아 병신 같은 년.
엎드려. 그 나무 뒤 나무 뒤 따뜻 나무 뒤
개치?
아, 아, 아 조용히 하자.
할만해 할만해 쫄지 마. 오른쪽 위에 뭐야?
아 진짜.
아 이거 결국요.
예?
맞아, 저 동생으로서 이런 말씀 드리면 죄송한데 노래 한 곡 해주시면 안 돼요?
아
성태형 술 먹었는데 성태형한테 부탁하기 성태형 술을 안 마셔가지고.
어찌합니까?
삼백육십 일 고해를 했었는데
어떻게 할까요?
어떤 여자한테 그렇게 고해를 하는데 이 새끼가 맨날 고해를 쳐.
감히 제가 감히 따스이를 사랑합니다.
나 결혼식 날 저기 조건 고해 불러줘야 돼.
아. 어찌한
김민규랑 같은 김민규랑 같은 방이래. 쳐 죽이자. 야 술 먹게 하자. 술 먹게 하자.
어, 어, 설명 설명 한다.
아 저기
오케이, 오케이.
저 새끼들 저 새끼들 먹여 먹여 먹여. 씨발 가자 가자.
야, 죽이고 먹이자.
어, 야, 우리가 다른 거 아니냐?
어 우리 오빠. 어 빨라 빨라. 근데 안전하게 하자 안전하게. 어.
아, 아, 씨발. 나 런.
내려간다.
나와! 아 나와 얘랑 잡은 건데 씨.
아!
진짜 존나 아깝네. 형 뒤에 있는데 뭐해?
진짜 무슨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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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존나 깝깝네.
답답하네.
아니 근데 아니 오이 이 새끼는 왜 이렇게 못해 진짜? 너 이디어 아니야?
아, 근데 저 새끼 존나 못해.
아, 저 새끼는 아니 아니 지금 그냥 볼 때마다 누워있어. 그냥 다 하고 입 안 되니까.
짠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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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근데, 근데 이번에는 솔직히 족구 형 오도 한번 들어야 돼.
아 인정, 그거 인정이야.
아, 알았어, 알았어. 야, 여기로 간다. 콘서트 가자.
네.
네. 무대 찢으러 갈게요. 무대 위로 갈게요.
어, 나 콘서트 찍을게.
어?
예.
하나 보인다. 하나 보인다.
안 보여.
난 깨어나 까만 밤과 함께 와 다 들어왔다면 누구 차례 한 치엽도 볼 수 없는 막자 게릴라.
사, 사번.
나, 나 가까 깎고 있어, 깎고 있어. 기다려봐.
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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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번 뒤, 필, 필이야.
알았어, 알았어.
여기, 여기, 라스트, 라스트. 형, 족구 붙여줘. 사 번.
아,
가는 중, 가는 중.
내가 할게, 내가 할게. 아, 아, 내가 할게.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아, 내가
아, 내가 할게, 내가 할게.
블루칩 있잖아.
내가 할게, 기다려봐.
내가 할게.
나이스.
와, 또 오아 죽었어?
살려, 살려줄 거죠?
그니까요. 네, 그냥 하시면.
딱 꼼짝 말어.
니가 해.
딱 꼼짝 마. 오늘 밤
야, 꼼짝 마라. 딱, 딱 꼼짝 마. 예. 야, 야, 아우, 예.
빵야, 빵야, 빵야. 예, 배요.
빵. 팡, 팡, 팡.
아, 이따 부숴야겠다. 안 되겠다.
시원하게 한다, 그러면 시원하게 형 믿고.
시원하게 해봐.
형들 없으면 저희 안 돼요. 와주세요, 진짜 제발.
가고 있어.
앞에 사람. 앞에 사람.
알았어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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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디가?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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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나, 야, 어디가? 야, 또라이네, 이거 완전히 진짜.
아니, 옆에 햄스터 새끼가 통나가 떨어지는 뭐야?
아우.
일 번에 안 보입니다. 나와보세요. 네네, 여기 아니에요.
세대전환 뭐야? 어디로 건 뭐야?
그래, 아마 나
차소리, 아. 아, 차소리, 차소리, 씨발아! 차소리, 씨발아!
세상을 몰랐나 봐. 혼자 그렇게 그 길에 남았나 봐.
우유빛깔 예수장.
다들 착발이 향상돼 있을 거예요.
내가 다 나갈 다 나갈 다 나갈 다. 네 명, 네 명, 풀커드, 풀커드, 풀커드. 포탑 기절, 포탑 기절. 포탑 기절이고. 여기 성태형 차 뒤에 이 새끼들 배틀 성태형한테 개새끼들 우리 형 차를 갖다가요.
나 괜찮아?
나이스. 붙을게요.
피 일.
런치는 듯?
요.
음, 피 일. 샷.
존나 맛있네.
나이스. 차.
어, 뭐야. 어, 얘 태어났다. 자가재생. 아, 또 나야?
와, 이게 또 살려줘, 살려줘, 세이야, 바로.
있어.
다른 팀도 있어요.
제가 살리고 있거든? 제가 살리고 있거든.
어이야.
아,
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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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 두 잔 할 거야?
둘다 처먹어. 둘 다 처먹어.
다, 다슬아. 다, 다슬아 한 잔만.
제가 한 잔 더 하겠습니다. 짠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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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마이너스 없고 나는 그러면
한 잔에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가는 거야.
왜 줘? 야!
한 잔에.
야, 가! 개새끼야!
우리만 걸
야야야야 승태야, 기분 좋은 날 한잔 따라봐. 한 잔에 한 잔에 갈 때까지 가는 거야.
한 잔, 한 잔에, 어어.
한 잔에.
발성 봐라!
계단? 오케이, 내가 잡을게. 픽 갈게. 준비해.
네.
대박.
가자.
밑에.
나이스. 나이스. 좋았어. 잘하고 있어.
아, 오른쪽 아래. 일 번, 일 번, 일 번. 와줘, 와줘, 와줘.
아, 뭐야 이건 또. 아, 또 안 오네. 아, 씨. 새끼 위에서 또 안 오네. 같은 새끼.
아니, 뭐야, 이거? 아니, 뭐야, 씨발, 잠깐만, 나, 너.
아, 진짜.
이거, 이거 마이너스 한번 박죠. 어떻게 생각하세요?
아니야, 아니야, 술 먹어야 돼.
어때요?
나 술 먹어.
술 몇 병 먹었어?
저 맥주 세 캔째.
수희는?
저, 저 화요 한 병에 일 분 딜러 반 병이요.
나 오줌?
에?
뭐야, 저 오줌 오줌 처먹었다는데 뭐야?
에? <laughs>
족장 한 잔, 한 잔 할까요, 족장?
응, 짠하자.
자, 네, 한잔 합시다, 형님. 아, 신고 안 했다.
어이구, 차가운데.
수희 여기 올 수 있어?
저, 저 버리셔야 될 것 같습니다.
세월이 가면 가슴이 터질 듯한 그리운 마음이야 있는다 해도 말없이 흩어진 운명의 보.
걸리겠다, 저 새끼.
이거 술 먹으면서 이게 백현이랑은 좀 어때요? 조금 처음이죠, 이거 하는 거.
아 이거 이거 좀 이거 좀 약간 재밌네.
음, 재밌어 이거.
경 애야 죽더라도 찐텐 안 나오고.
음.
아, 성태 형이 진짜 술, 술만 먹을 수 있으면 진짜 재밌어.
저 새끼가 술 처먹었어요.
그러니까 내가 술을 먹었어야 되는데 오늘. 한 달 내가 입고.
네, 알겠습니다.
저는 이제 걸어서 나가고 성태는
이 새끼들 싸우고 있네?
어, 이거로 간다고? 모른다 모른다 모른다.
진짜 이거? 와, 왔다. 큰 거 온다. 미쳤다, 춘장.
와,
춘장! 와, 삼배였어.
용한데? 뒤에서 뒤에서.
나이스.
아!
아, 뭐야, 세 명이야?
까비.
아,
아,
아, 세 명이야?
까비.
아, 세 명이네.
샷발이 맛있었다?
인정. 아깝다.
아, 차도 차도 런치나.
깔끔해버렸다.
봄 바짝이야 지금 봄.
아,
어?
아, 형.
아니
아니.
승 승태야 임마.
제가 제가 처리하겠습니다. 그만하세요 이렇게 막.
지금 정신 차렸거든요.
제가 못 잡습니다. 제가 못 잡습니다.
아, 예. 저에겐
강백수 씨.
라티아나.
저에겐 아버지가 두 분이 있습니다. 한 분은 사이버 아버지가 한 분 있고, 한 분은 저를 낳아주신 아버지가 있습니다. 정신 차렸습니다.
그 아버지 오월달에 침대 필요합니다.
형님, 그 금침대로 바로 배송해드리겠습니다. 예.
좀 멀어요, 성태 형 저희.
야, 세 명, 세 명, 세 명.
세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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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주.
판초로 다 잡아줄게.
오케이.
Three, two, one.
아니.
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, 괜찮아. 괜찮아. 술 먹어서.
뭐?
아유, 네, 네.
어, 송이 나가는데.
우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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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와,
미안. 미안. 술 먹어서 그래. 성태형 우리 쪽.
걔 라스트야, 걔 라스트.
좀 아쉬, 아쉬웠습니다.
나이스.
가, 가, 가.
좋아. 차가 없노. 아니 뭔데 이거.
쟤 아닌가? 쟤 족구형 중에 아닌가?
어, 맞아 맞아 맞아. 차 좀 찾아와봐 얘들아.
찾는 중인 안 보입니다. 와, 차가 없.
오토바이 소리.
온다.
오토바이 야미.
나이스!
나의 차.
조금부터 살릴게.
어, 어.
네.
아, 이 새끼.
핵이 맞, 핵, 핵이 아니.
아, 이 새끼, 내 신고할게, 신고해.
아유.
핵이야, 핵. 족장부터 살렸어, 핵.
저도 같이 한 번에, 한 번에 저도 같이.
아, 차라리 그거 어떻게 살려 거기를.
아니, 야, 야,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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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죽은 것도 피님
아, 나, 일로 와.
아 뭐야 이거 왜 안 올라가죠? 버그야? 뭐야 이거?
고마웠다.
아, 잠깐만. 아, 저, 잠깐만. 야, 뭐야, 뭐야, 뭐야.
이거 뭐야 이거 왜 이래? 이거요.
우회전, 우회전 때려. 예.
응, 거기.
네. 여기.
봐봐 봐봐.
아, 야, 뭐야, 이거?
버그라니까? 안 올라가진다니까?
그럼 바깥다리, 그 바깥다리, 반대다리.
어떻게 할게?
어, 어 뭐야 어. 야 뭐야 이거?
터졌나 본데요, 수술할 때. 아니, 뒤에, 뒤에, 뒤에 창문 밖으로, 뒤에 창문 밖으로. 네.
아니 뭐야 이거? 아 뭐야? 야
계속해줘요.
네, 조금만 포기하지 말아요.
파이팅이 불쌍해. 이번 웨이에.
그런가 보다.
이거 이거 어, 없어?
에?
없다고.
뭘요? 아, 뒤에 거 아닐까? 아, 뒤에 아니.
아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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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 병 새끼 살리려다가 아 똑같네 진짜.
어?
워워워 너무 흥분했어요.
아 이거
당신 열정 봤습니다. 당신 나를 살리는 그 의지.
한잔해, 한잔해, 한잔해.
한 잔에 아아아 한 잔에
한잔해, 한잔해. 야, 아직도. 야, 이런 피 오십육 점인데 뭐 하는 거야, 이 새끼들아!
그만해, 한 잔 좀 그만해.
우리 애들 상태 봐. 어?
한 잔에
아.
그만해, 그만해. 보이네 형, 그만해.
야, 한잔하자.
한잔해. 우리 많이 했어.
한잔해.
한 잔에
우리가 제일 우리가 우리가 제일 술만 먹었어.
진짜? 진짜. 야, 야.
한 잔에 그래
너 주소 찍어 갈게. 어디야?
내가 갈게. 내가 갈게. 끝나고.
<laughs> 헐, 무서워.
한 잔에
아 진짜 갈게.
화이팅 하십시오. 저희 깰 수 있습니다. 백.
파이팅
화이팅! 화이팅, 화이팅.
나 끝내자.
말해.
디비에스 내 앞에 있다. 둘. 내 앞에 둘.
가는 중 천천히.
다리 쪽. 하나 계절.
나이스, 나이스 춘장. 네, 족장, 족장 티키타카 할 차례, 족장.
나왔어? 응? 확인. 천천히 천천히.
위에 사운드, 위에 사운드. 이십한 사운드.
보인다. 적고야. 기절해요. 그 집 하나 더 있어?
몰라, 몰라.
템포 이상하긴 해.
아, 전데요?
안에 있네.
나이스.
이거야.
나이스.
깔끔하잖아.
나이스.
끝 나이스!
가가가.
나이스 성공! 스이야 재밌었다.
재밌었어요.
예,
재밌었습니다.
아, 스이야 재밌었다. 끊겨 들린다고 코코야.
여기에 디도스 형님이 계실까봐 얘기를 전하러 왔습니다.
어. 어. 뭐라고?
예?
더 풀어주시고 다른 데 가십시오.
예? 뭐라?
왜 저는 십 분 넘게 안 풀려주십니까?
나루토 나루토 쳐 나루토. 여기 백신 있어. 안철구라고. 브이구라고. 안철구 브이구라고.
아,
몇 개를 먹는 거야? 세 끼 먹는 거 아이가 지금? 삼십 세끼를 지금 먹는 거야. 저렇게 처먹으니까 폭발을 잘하지.